HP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HP 라이젠 AMD 8000R5 RTX 4050 15인치 화이트 게이밍 빅터스 15-FB2060AX가 바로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층 끌어올려 줄 제품입니다. 이 노트북은 강력한 AMD 라이젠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RTX 4050 그래픽 카드가 조화를 이루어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와 뛰어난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15인치의 크기는 휴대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넉넉한 화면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어우러지며 쾌적한 키보드와 정밀한 터치패드는 게임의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HP 빅터스와 함께 최고의 게임 세계로 떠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